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종이 되게 하소서. 종으로 오신 주님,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세상을 지배하고 으뜸이 되는 길은 다른 사람의 종이 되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기는 우리 아이들에게 주님처럼 섬기는 종으로 살게 하소서. 자기에게 주어진 능력을 잘 개발하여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데 사용하게 하소서. 자기를 드러내며 지배하려는 교만함을 조심하며 섬기는 자로서 자세를 잃지 않게 하소서. 남을 잘 섬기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오니 어려운 사람들과 같이 지내는 것을 좋아하게 하시고 그들을 이해하며 같은 친구가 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들을 이해하며 같이 친구가 되는 삶이 되게 하소서. 낮은 자들과 같이 하며 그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공평하심에 기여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리더가 되게 하소서. 어릴 때부터 다른 사람을 잘 섬기는 사람으로서 훈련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종이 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소서. 봉사하고 섬기는 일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도록 하시며 희생하고 섬기는 일에 우선이 되게 하소서. 주님이 우리를 위해 자신을 모두 주었듯이 우리 아이들도 인생을 섬기는 사람으로 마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